목소리가 떨려요. 말할 때 숨이 차요. 여러분들의 스피치를 좀 더 매력적이고 돋보이게 만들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호감스피치 김희진입니다. 오늘은요, 내가 발표를 하다가 자꾸 떨어서 목소리가 떨려요. 그리고 말을 하다가 점점 숨이 막 가빠서 말할 때 숨이 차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비법 알려드릴게요. 저는요, 이 복식호흡이라는 걸 하고 나서요, 목소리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배에서 나오는 목소리와 이 가슴에서 나오는 목소리와 그리고 목에서만 나오는 목소리가 확연하게 구별이 되거든요. 복식호흡을 쓰면 확실하게 더 좋은 목소리를 내실 수가 있고요. 호흡이 길어져서 발표할 때도 떨지 않고 왜 음에 하는 염소 목소리처럼 막 떠는 목소리, 그런 목소리 있잖아요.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복식호흡이 굉장히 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려워요. 어, 보통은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흉식호흡을 쓰기 때문에 복식호흡 많이 안 써보셨을 거예요. 근데 복식호흡을 쓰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요. 제가 밖에 나가서 누워서 한번 그 느낌을 알려드릴게요. 가보시죠.
우리가 복식호흡 할 때요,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자세, 바로 누워서 할 수 있는 자세거든요. 일단 두 손을 배에다 올려놓고요. 배로 숨을 넣어보세요. 엄청 편하게 숨을 쉬고 있는데도 배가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잠자기 전에 누워서 이렇게 숨을 넣었다가 뺐다가 하시면 내가 아, 복식호흡이 이런 거구나 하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앉아서도 복식호흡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숨을 코로 마셔요. 마시면 배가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와요. 숨이 들어오는 거죠. 공기가 배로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숨을 쉬었을 때 이 가슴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했을 때 배로 들어오고 내쉴 때 하면서 배가 홀쭉해지도록 해주세요. 자, 삼 대 삼 비율로 삼 초 들이마시고 삼 초 빼줄게요. 이렇게 일 대 일 비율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연습이 되시면 다른 좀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뭐냐면 삼 초를 마셨으면 육 초를 내쉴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숨은 빨리 쉬고 말은 점점 길어질 수 있게 훈련을 하는 방법이거든요. 자, 삼 초 쉬어보고 육 초 내쉴게요. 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가만히 하는 게 너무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까봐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숨을 마셨다가 뱉을 때는요, 몸을 앞으로 이렇게 구부리면서 숨을 다 내쉬어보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한번 따라해보세요. 내가 완전히 공기가 다 빠졌다고 생각하고 숨을 다 내쉬어주면 내가 그만큼의 호흡의 양이 길어진 거거든요. 처음에는 너무 어려워요. 저도 이, 그 뭐라 그래야 돼? 동기부여를 어떻게 했냐면, 음, 이 복식호흡을 하면 되게 건강하게 오래 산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 내가 복식호흡을 하면서 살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복식호흡을 시작했거든요. 왜 우리가 요가를 하다가도 복식호흡으로 많이 운동을 해요. 그리고 뭐 수영을 할 때도 그렇고 복식호흡을 쓰면 훨씬 저희가 숨을 쉴 때 그리고 말을 할 때 안정적으로 소리가 나옵니다. 해서 꼭 흉식호흡이 아닌, 그리고 목으로 나온 소리가 아닌 복식호흡을 써서 말을 하는 습관을 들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업그레이드된 버전, 벌써 두 번째 업그레이드된 버전인데요. 일 대일 비율 있었죠? 일 대이 비율 있었죠? 이제는 일 대일, 일 대이 말고 중간에 한번 쉴 거예요. 제가 삼 초 들이마시고 삼 초 멈췄다가 삼 초 내쉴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이 트레이닝이 중요한 이유는 저희가 말을 할 때도 이렇게 잠깐 숨을 멈추는 포즈가 되는 순간이 있어요. 말을 하다가 우리가 안녕하세요 김희진입니다. 저는 오늘 이 스피치를 가르쳐 볼 건데요. 호흡은요, 복식호흡이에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희진인데요. 오늘 저는요, 복식호흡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숨을 참는 구간이 있어야지 말을 할 때 안정적으로 오래 가실 수가 있어요. 그 훈련을 보여드릴게요. 숨을 마셔요. 삼 초 가만히 계셔보세요. 그리고 나서 밖으로 내쉽니다.
이 훈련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는 내가 말을 할 때도 숨을 참았다가 다시 숨을 내쉬어서 말하는 법, 참았다가 할 수 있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해서 여러분들 꼭 복식호흡으로 호흡을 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제가 이렇게 복식호흡을 오늘 알려드렸는데요. 본인이 연습하실 때는 저보다 더 길게 삼 초에서 사 초로, 사 초에서 칠 초로 점점 늘려가시면서 연습하시다 보면은 언젠간 내가 나도 모르게 일상생활에서도 늘 복식호흡하고 있다라는 느낌 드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요, 좋은 목소리 갖기 위한 트레이닝을 같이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복식호흡을 통해서 스피치로 덕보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